여러분 반갑습니다. 저의 이름은 심상운입니다. 지금부터 2020년 7월 25일 제18주차 스피치 훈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오늘의 스피치 주제는 저에 대한 나의 꿈, 나의 미래라는 그런 주제로 3분 동안 말씀드릴까 합니다. 꿈이 여러 가지 있지만 스피치에 관련해서 제 꿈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야 향후에 5년 동안 그걸 이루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할 것 같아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가 스피치 학원에 나온 지 한 3, 4년 전일 겁니다. 3, 4년 전에 나올 때 제 목표는 뭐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사실 앞에 나오면 좀 떨리잖아요. 그죠? 자기가 생각했던 게 있으면 제대로 또 전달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제 같은 경우에도 그랬습니다. 제가 준비를 해서 한 10가지 정도를 청중들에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위에 올라오면 한 서너 가지 정도도 겨우 이야기하고 또 내려가게 되면 무슨 이야기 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목표가 거창한 데 있지는 않았습니다. 스피치를 해서 앞에 나가게 되면 지금 3가지, 4가지 정도를 표현하는 걸 한 6가지 정도 이상은 표현할 수 있도록 이제 노력을 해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을 했고요. 이게 더 발전을 하게 되면 또 스피치를 통해서 또 감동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안 늘더라고요. 그죠? 우리가 매일매일 해보면 안 느는데 우리 애들도 그렇잖아요. 그죠? 5년 뒤에 딱 보면 아, 왜 그래 컸노 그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매일매일 비교하면 늘지 않는데 이게 지금 5년 시점에 보니까 한 5년 정도 가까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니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보다는 엄청나게 성장했다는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가장 큰 것은 저런 것입니다. 처음에는 말을 배우러 왔지만 지금 보니까 이제 장군 스피치 리더십 과정을 공부하면서 가장 큰 게 마음의 크기, 마음의 그릇을 넓힐 수 있었다는 것. 그게 지금 생각하면 5년 뒤에 이 시점에 생각하면 가장 큰 것 같았고, 또 5년 전에 제가 시작했을 때는 앞에서 말을 좀 전달을 잘하기 위해서 시작했는데 주변의 선배님들이 또 강의를 나가시고 하는 걸 보면서 저도 열심히 하면 충분히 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게 한 두 가지 정도로 그렇게 돼서 지금 이 시점에서 보니까 조금은 이룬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은 원고 없이도 잘은 못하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떨리지 않고 할 수 있는 거 보면 6, 7 정도는 못하지만 한 6.5 정도는 어느 정도는 이제 표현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우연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원래 저는 저희들 LH의 토지주택대학이라고 있거든요. 원래 아마 제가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내부적이지만 그 강의를 하면서 생각하니까 5년 전에 그런 마음이 없었더라면 지금 과연 강의를 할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 현 시점에는 이제 발전해 나가는 과정이고, 저는 5년 뒤에는 지금 2025년 정도 되면 제가 이제 현업에서 물러나서 아마 전문위원이라고 좀 현업에서 뒤로 이제 임금 피크 비슷하게 넘어갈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외부 대학의 강의를 좀 하고, 또 제가 리더십에 대한, 장군 리더십에 대한 공부를 더해서 외부에 꿈을 좀 키워주는 그런 강의를 계속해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괴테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꿈을 계속 마음에 두면 언젠가 이제 이루어진다는 그런 말이 있고, 제가 이제 여러분께 소개했다시피 꿈을 이루는 게 어려운 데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매일매일 조금씩 노력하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만 미국의 저명한 저술가 있지 않습니까? 그레그 S. 레이드라는 사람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꿈을 날짜와 함께 적어 놓으면 그것이 목표가 되고, 목표를 잘게 나누면 그게 계획이 되며 계획을 실행에 옮기면 꿈은 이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꿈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같이 장군 리더십 과정의 성장 목표를 계속 실천하고 조금 조금 노력하다 보면 1년에는 표시가 안 나지만 2년, 3년, 4년, 5년, 10년이 되면 우리도 알지 모르게 엄청나게 성장해서 주변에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과 같이 5년 뒤에, 10년 뒤에 미래를 보면서 열심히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심상훈의 3분 스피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